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농사 짓고 지내지 눈으로 보고도 모르나. <laughs> 오늘은 이제 모란 심고 그 다음에 오늘 가지 수확하고, 이 모란은 꽃도 피고 이제 기름이 식용유로 아주 고급이에요. 깻잎도 수확하고 고구마 순도 수확하고. 첫째는 먹고 살라고, 두 번째는 재밌으니까. 앞으로 이제 지구 환경이 나빠지고 이러면 먹거리가 많이 오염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안전한 먹거리 확보를 위한 실험, 해가 이쪽으로 올리는, 그 다음에 이제 앉아서만 명상할 게 아니라 농사 지으면서 이제 알아차림을 유지하는 그런 이제 선농일치 이런 것도 겸해서 하고 있어요. 또 운동을 하니까 건강에도 좋고 밥 먹고 이렇게 생산적으로 에너지를 쓰는 게 좋다. 그 사진만 찍고 그러지 말고 일이나 하지. <laughs> 왜 남 일하는 데 와가지고. 이걸 깨 먹자 그럼.
우리는 안 먹어.
와, 덜 익었네.
자, 일 다 끝났으면 내려오세요.
잘 익었다. 에이구, 먹자.
자.
맛이 아주 좋아. 왜 원두막을 하나 지어야 되겠다. 왜 농사 짓나 그랬는데 이 재미로 농사 짓는 거야. <laughs> 이것도 일이라고 하면 일이 되거든. 근데 오면 가면 조금씩 조금씩 치면 되는 거야. 왔다 갔다 하면서 보이는 거야.